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9월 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밝고 아름다운 미래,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구독, 좋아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또 간단한 뉴스를 말씀드리고 가을의 명시 한편 암송과 세계 증권거래소 시가총액 순과 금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마 키워줘서 고마워요. 중2 아들 마지막 말. 포항 지하 주차장 생사 엇갈린 모자. 차 빼러 함께 갔다가 고립. 너라도 살아라. 아들 내보냈지만 배관 위에서 버틴 엄마만 극적 생존. 2. 기상청 분석관 13명 9박 10일 밤샘 근무. 3. 환율 1380원도 뚫렸다. 상품 지수는 10년 만에 적자. 4. 긴축 태풍에 대비 기업들 자산 지분 팔아 현금 쌓는다. 5. 요동치는 오스템 임플란트 주가 행동주의 펀드 나섰는가? 엄마 키워줘서 고마워요. 저는 이 기사를 보고 마음이 울었습니다. 엄마 키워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아들이 물살에 덮여서 엄마만 겨우 살았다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편히 그래도 지낼 수 있는 것은 이번 기상청 분석관들이 9박 10일을 밤샘하며 태풍의 그 경로를 파악해서 알려줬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많이 대비해서 태풍 그 강도에 비해서 피해를 많이 줄였다는데 이분들의 그 수고에 대해서 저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환율이 1380까지 뚫렸다 합니다. 이 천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주 우리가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긴축 태풍에 대비 기업들 자산이나 지분을 판다 그럽니다. 그러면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요동치는 오스템 임플란트 주가 행동주의 펀드가 나섰는가 이런 질문이 있는데, 이럴 때 지금 많이 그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투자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의 기도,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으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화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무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세요. 가을에는 사색하세요. 가을에는 겸손히 겸허히 기도하게 하세요. 이 시는 인간의 고독을 노래한 시랍니다. 이 가을 결실의 계절을 잘 준비해서 우리 결실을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2020년 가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코스피는 마이너스 1.39%였고요. 코스닥은 1.45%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나 어제 간밤에 다우는 미국 월가 다우는 1.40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2.14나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시황이 좋을 듯 합니다. 세계 증권거래소의 시가총액을 한번 분석해 본 것도 알아본 것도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자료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1위 뉴욕 증권거래소 25.85조 달러, 2 나스닥 미국 17.36달러 조, 3 상하이 거래소 중국 7.37조, 4 유로 넥스트 유럽 6.41조, 선전 증권거래소 중국 5.74, 6 일본 거래소 일본 5.16, 7 홍콩 증권거래소 4.97, 봄베이 인도 3.96, 인도 국립 3.40, 런던 증권거래소 영국 3.07, 타다울 사우디아라비아 3.05, 토론토 캐나다 2.85, 스위스 1.80, 도이치 베르제 독일 1.75, 나스닥 노르딕 유럽 1.74, 한국거래소 대한민국 1.67, 호주 증권 1.60, 대만 1.55, 요한네스버그 남아프리카 공화국 1.36, 테헤란 이란 1.35, B3 브라질 0.87. 이것을 한번 합쳐서 종합으로 보면요. 미국 합계 43.21조, 중국 18.08, 유럽 8.15, 인도 7.36, 일본 5.16, 영국 3.07, 사우디 3.05, 캐나다 2.85, 스위스 1.80, 독일 12 1.75, 한국 11위 1.67, 호주 1.60, 대만 1.55, 남아프리카 1.36, 이란 1.35, 브라질 0.87로 대한민국이 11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5천만이 주식을 한 주씩 가져서 금융강국이 되어서 금융문맹 탈출해서 우리가 세계 5위 정도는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한번 열심히 금융을 공부하고 노력해서 부자 될 수 있도록 함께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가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금융문맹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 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금융문맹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 원칙과 철학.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혜택 연 15%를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원칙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원칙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원칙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유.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